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오늘 시황과 이슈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어제 드렸었던 관점 이제 삼십 케이 언더로 빠졌었고, 아니 삼십 케이 이상 안착했었고, 여기서 이제 단기적 롱 그리고 장기적 롱을 봤었죠. 근데 이 관점은 지금 현 시점 폐기합니다. 이제 어제 상황이 저점을 좀 올려줍니다. 저점 올려주고 상단에 다시 고점도 올려주고 이제 계속해서 올려주면서 여기서 이제 안착을 좀 해준 모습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 있었고, 이제 여기서 다시 힘을 받고 상승해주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고, 하방의 압력이 좀 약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새벽에 이제 오늘 새벽에 대하락이 나와줍니다. 대하락이 나와주면서 다시 삼십 케이 언더로 좀 빠져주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그렇다고 해서 지금 뭐 추가로 빠질 것이냐라고 물어보면은 그건 좀 애매합니다. 현재는 양 포지션 모두 신뢰도가 떨어지는 상, 떨어지는 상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무리해서 관점 추천은 드리지 않습니다. 함께 좀 보면서 그렇게 대응을 해야 되는 현재 시장으로 그렇게 보이고요. 장기적으로는 상승이 맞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신뢰도 떨어짐. 그래서 이제 매수하실 분들은 좀 장기적으로 이제 롱 쪽으로 시야를 잡고 보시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 단기적으로 매수하실 분들은 신뢰도가 좀 떨어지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에 유의를 좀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슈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오늘 이슈는 어제 좀 말씀드렸었던 이 내용과 좀 추가적으로 이어집니다. 추가적으로 이어지고 이 내용부터 같이 한번 이어서 좀 볼게요. 겐슬러, 무법천지 crypto, 그리고 암호화폐 수정 암호화폐 감독 법안 발의, 이거 내용을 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제죠. 어제 이제 에스이씨의 게리 겐슬러가, 의장 게리 겐슬러 리플에 패소했죠. 리플에 패소했는데도 암호화폐 산업 영역에서 이제 본인들이 필요하다 하다라는 걸 엄청나게 어필을 합니다. 이제 암호화폐 산업 전체 전반적인 영업의 이제 영역에서 불법 행위가 엄청나게 자행이 되고 있고, 이런 것에 대응하기 위해 에스이씨에는 새로운 도구와 전문 인력 그리고 자원이 필요하다 라고 발언을 합니다. 심지어 에스이씨의 직원을 사천육백팔십오 명인 현재에서 오천백삼십구 명으로 증원해야 된다 라고 밝혀요. 그렇게 밝히는데, 지금 이 내용을 어제 좀 설명을 드리면서 현재 미국 내 정서가, 미국 내 국민 정서 그리고 정치권 또 에스이씨 내부적으로도 겐슬러에 대한 불만 여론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너무 이제 무차별적으로 소송, 이제 소송 권력을 남, 이제 남용을 하고 있고 암호화폐 시장을 탄압한다, 이런 여론이 많이 생성이 되어 있는 현재 상황이에요. 거기에다가 이제 실제로 리플의 패소까지 하면서 이 에스이씨가 과연 암호화폐를 규제할 능력과 권한이 있는지조차도 의구심이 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이래서 지금 이제 에스이씨만 가지고서는 암호화폐에 대한 이제 적당한 규제를 진행하기가 어려워 보인다라는 생각인지 미국 하원 공화당에서 어제 이십 일 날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단독 규제가 아니라 이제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 씨에프티씨와 함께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에 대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의무화하는 법안을 발의를 합니다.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내용을 좀 살펴보자면, 내용 좀 살펴보자면 암호화폐 거래소가 에스이씨의 이제 등록제로 바뀐다는 거죠. 암호화폐 거래소 에스이씨의 등록제로 바뀜. 이제 등록제로 가게 되면은 디지털 증권, 디지털 증권과 상품, 리플은 이번에 상품으로 분류됐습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등으로 분류해서 한 곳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한다. 이제 이번에 거래소에서 개인한테 판매되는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라고 판결이 나왔죠. 근데 이 법안대로면은 리플이 증권이고 아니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증권, 이 거래소, 거래소에서 판매가 되려면 상품이든 뭐든 에스이씨에 등록을 해야 된다라는 형태로 바뀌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을 통해서, 이 등록 과정을 통해서, 등록 과정을 통해 에스이씨가 권한을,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물론 이제 개별 코인들에 대해서 증권으로서의 하나하나 규제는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면 리플도 증권이 아니니까요. 근데 이제 이 상품 자체로 묶어서 거래소 자체에 대한 규제는 에스이씨에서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상품도 함께하는 거래소 자체를 규제하는 방향으로 앞으로의 흐름이 갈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하원 의원인 더스티 존슨, 더스티 존슨 의원, 하원 의원에 따르면은 이제 암호화폐가, 암호화폐 업계가 원하는 건, 암호화폐 업계가 원하는 건 뭐다? 명확성이다. 그러니까 이게 증권이다 아니다 하면 된다 안 된다를 명확하게 알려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현재 에스이씨에 대해서만 이제 특정이 되어 있는 이 권한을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 이제 선물거래위원회에 같이 권한을 준다. 업계 권한을 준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 법안이 디지털 자산 개발자가 <clears throat> 계속해서 이제 혁신을 하기 때문에 금융 보안과 확실성을 보장하기 위한 명확한 원칙을 확립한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제 한마디로 좀 표현을 하면 <coughs> 죄송합니다. 이제 간단하게 표현을 하면요. 가상화폐 시장이 조금 이제 계속해서 전통적인 시장과 규제에 혼선을 주는 그런 혁신들, 이제 소위 말하는 혁신들인데 나쁘게 말하면 규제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그런 새로운 개념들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 절대적으로 작, 절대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법리와 규제를 만들어 놓겠다라는 거죠. 사실 어느 정도 필요하긴 합니다. 이제 절대적인 가치로서 이제 정보의 불균형이 있을 수밖에 없는 암호화폐 업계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규제는 있어야 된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저도. 근데 이 규제가 강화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암호화폐 업계에 먹구름이 드리울 수도 있다라는 그런 아이러니한 걱정도 함께 따라올 수밖에는 없겠죠. 이제 어쨌든 이 지금 법안 같은 경우는 디지털 자산의 이제 정의에서 디지털 자산의 정의에서 주식이나 증권 같은 전통적인 증권은 아예 제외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암호화폐 시장만을, 시장만을 위해 신설된 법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일단은 지금 어쨌든 아, 가상화폐, 암호화폐에 대한 수정 법안은 어떤 형태로든 이뤄지게끔 될 것이고, 그게 시장에 어떻게 반영이 될지는 조금 살펴봐야 하겠지만은 어느 정도로 초월적인 지위를 가지고 시장에 통제가 들어올 수가 있고, 그거에 따른 이제 저희 같은 투자자들이 어떤 페널티를 받게 될지, 또는 페널티가 아니라 오히려 제도화된 그런 제도권들의 뭐 투자를 더 끌어낼 수 있는 긍정적인 기회가 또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앞으로 추후 어떻게 작동을 할지를 좀 더 살펴봐야 할 것 같고요. 일단은 미국 뭐 선물거래위원회나 F, 이제 에스이씨가 양분화되어서 어쨌든 관리 규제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한 곳에서 이제 어떤 독자적인 그런 뭐 아집이나 고집처럼 이번, 이번 에스이씨처럼 그런 형태는 다소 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소한 이제 시장 경제에 좀 반하거나 시장의 그런 통념을 벗어나는 행위는 뭐 의회의 승인도 받아야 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조금 에스이씨가 이렇게 혼자서 칼춤을 추고 있는 현재 상황보다는 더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조금 집중적으로 추가적으로 더 다뤄가지고 뭐 새로운 이슈 나오는 거 있을 때마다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 채널 지금 들어오시면은 하단의 정보란에 보면 정보 공유방 링크를 제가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정보 공유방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들어오시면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정보들을 지속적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들어오시면은 다 받아가실 수가 있으시고 수수료는 구십구 퍼센트 환급을 또 해드립니다. 그리고 트레이딩 교재도 두 권 드리고 교-, 투자 교육 강의도 이십 강 분량 됩니다. 이것도 같이 드리고 있어요. 오셔가지고 이것만 보셔도 수익 많이 보실 수 있으시니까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관점 공유방에서도 이제 이런 식으로 수익 볼 수 있는 포지션들 지속적으로 안내를 또 드립니다. 리딩도 직접 해드리고 있으니까 오늘도 지금 두 번 정도 들어가서 지금 이 연승 하고 삼 연승 진행 중에 있거든요. 오셔가지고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그러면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